따로 죽을 때가 많은 것 같아서 자리야로 허리 지켜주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리야 하면서 잘해볼게. 해보자. <clears throat>
겐지나 파라 트레 할 듯? 겐지 할 것 같기도 하다. 연구소가 어디지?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저는 겐지 할 수도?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라.
소전 겐지? 자리야? 아나 야타 예상합니다.
요, 좀 펠레 가나요?
음.
<laughs> 막 둔피나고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이랬는데 둔피 하는 거 아니야? 자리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자리야 잘 통화가지고 다 또 쓰실 것 같은데.
자리 할 것 같아.
파이팅 가봅시다.
파이팅.
<clears throat>
거기 안녕.
자리야, 아나,
자리야,
봐라.
파라.
소전, 파라, 메이 갈랐고 여기까지 먹게요. 자리야 필인데 까비 자방 없고 소전도 필, 파라 반피. 이쪽 자리 계속 먹으면서 할게.
자리야 못 가? 너?
자리 갈라놨는데 아나 필 짤.
내가 좀.
앞으로 밀자, 앞으로 밀자. 다 필인데?
파라 피해, 파라 피해. 해봐, 해봐, 할만해. 이러면 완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굿 굿. 좋았다리.
파라 바꾼다.
일로 바꾼다. 파라 뺐다.
겐지 할 듯.
어.
겐지 할 듯.
아직 투지는 여전하다.
소전. 실면 빠지고.
나이스. 내가 말한 조합. <laughs> 조합 나옴.
안녕.
나 타임.
왠지 필인데 까비. 자리 필. 피관리 안 되고. 너무 아프다.
하나
나 케어 안 돼, 이거?
올라왔고, 자량.
갈라놨고 자리 갈라놨는데
나이스.
나도 피 관리 안 돼서 살짝 살릴게.
피지필.
필이에요, 이거.
왼쪽. 왼쪽 다수.
아, 잠깐만.
힐러 다수. 앞으로 밀고 싶은데 무섭다. 맞을까봐.
밀어줘, 밀어줘.
왼쪽 밀자, 왼쪽.
나 당겼어.
아, 까비.
겐지 머리 위에, 겐지 머리 위에.
응.
피해 빠지고.
있나? 이거 앞에 자탄 박을게 그냥 이거 왼쪽에. 왼쪽 힐러 다 있거든? 나 박을게 그냥. 왼쪽 왼쪽 왼쪽. 야타.
나중에 죽여, 나중에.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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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아 녹여 아니.
나이스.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laughs> 어. 마리님 살짝 앞에 있어 볼래요? 공 살짝만 채우자.
네네.
우클릭 한 대만. 어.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가방 하나 2층 온다.
겐지 반피.
다필 다필.
아, 나 타봐.
잡았고.
소피.
나이스. 굿 굿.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마리님이 너무 잘 갈아줬다. 계속. 기가 편했어요.
아주 나이스.
거기 안녕.
안녕하시죠? 과학은 이 세계를 이해하는 열쇠예요. 반가워요.
야간 임무라니 추억이 새록새록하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다시 가봅시다. <clears throat>
이거 말고 그, 집 안에 들어가는 맵 좋은데.
그니까.
그 거점 그
아니야.
자리야 일단.
가운데 아래 있는.
밑에 빠져 있는 거.
갈라놨고.
오라 빠지고.
호르. 최근 앉아 살짝 빠지고. 앞필인데 와 불사 너무 아쉽다.
어이구?
죽을 듯 이거.
나이스.
내가 몸 쏠렸다 소리.
아니야, 이거 내가 그, 너가 개피였는데.
호르 바티.
가방 하나 없고.
벌, 후배 없고.
자리야 가는 중.
없고, 헬멧 없고.
아라 반피?
튕기는 중. 자리야 반피. 자리 필. 나이스. 앞으로 밀게요. 필. 포타 먼저 깨줄게. 오른쪽 아나 몸 쏠리고. 아나 필. 토르. 토르 짤.
나이스.
진짜 빠졌어.
마리님 아주 저돌적이야. 너무 좋아요.
네.
내가 오른쪽 각 먹어놓을게.
감사합니다.
그냥 이거 앞에서 계속 압박하자 우리.
확인.
가방 하나.
하나 먼저 올게요.
나 피관리 안 되고.
근데 에너지 몇이야?
라인은 37. 이제 60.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관련돼, 관련돼, 자리야? 완전히.
오른쪽 토르, 오른쪽 토르.
까비. 다리 필인데.
벌써 빠지고. 벌써 바로 가도 돼요. 나이스, 이거.
바로.
감사합니다.
맞고.
아, 슬로우, 슬로우, 계속 슬로우, 슬로우. 나이스.
잠깐만.
가자.
계속 여기 선 유지하면서 제가 오른쪽 계속 poking 해줄게요. 그냥 앞에서 그냥
들어오면 자판 먹자 이제.
확인, 확인.
계속 탈압박 하면 돼.
들어오면 자판 확인.
나이스.
나이스 면수.
서로 가요. 조심해요.
가볼게, 이거. 나이스.
갈라놨어요. 힐 받아요. 자, 이거.
사람을 더 그냥.
불사 나이스.
다리 필.
어, 날 봐! <laughs> 아니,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저거 악감정이잖아. <laughs>
근데 다 1배.
까비. 내가 뒤에 있었어가지고.
아, 그냥 가, 그냥 가도 돼. 다
아니, 바로 앞에 불사 빠진 파티가 있는데.
야, 이거는 무서워.
잘 가자.
나이스.
나 드랍.
<laughs> 아이, 맘 아프네.
거점. 루시오 뒤에.
아이고.
자.
자라필, 자라필, 거점에 자라필.
혼자요. 케어 받는 거. 케어 받는 거고.
<laughs> 둘 다 피해있는데.
나이스.
어, 나 잠깐만.
나이스.
나 방금 숨리 위치 보고 놀래가지고 멍 때렸어.
<laughs>
<laughs>
나 드랍하고 앞으로 빠졌어.
<laughs> 존나 웃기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오늘은 소전인가? 소리 좀 잘 맞네.
이때 너무 좋았어요.
불사 개나이스.
오, 불사.
살아가지고.
아니, 이거 개오변 게, 아니, 불사 빠진 파티가 앞에 있는데 나본다니까. <laughs> 아니.